이천이십삼 학년도 대입 수능 시험이 한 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. 수험생들이 정신적으로 가장 긴장되고 또 육체적으로는 많이 지칠 때인데요. 실전 대비 연습과 함께 철저한 건강관리가 중요합니다. 한현호 기자의 보도입니다.
수능 시험을 한 달 앞둔 고삼 교실에 긴장감이 감돕니다. 수험생들은 실전 문제풀이에 집중하고 취약한 과목의 동영상 강의를 들으며 부족한 부분을 보강합니다. 묵묵히 앉아 반 친구의 등만 바라보며 공부에 매진해온 수험생들에게 단 한 번의 시험으로 모든 것을 평가받는 수능 시험은 큰 부담입니다. 남은 한 달 동안 새로운 내용을 익히기보다 지금까지 공부해온 내용들을 잘 정리하고 마무리하는 게 중요합니다. 자주 틀렸거나 헷갈렸던 문제 유형을 집중 공략하고 수능 당일 시간표에 맞춰 실전처럼 문제를 풀어보는 작업을 반복할 필요가 있습니다.
연습은 실전보다 어렵게 해야 합니다. 수능 시험은 백이십 퍼센트를 준비하면 백 퍼센트가 나오는 시험이라고 할 정도로 변수가 많기 때문에 실제 시험 시간의 칠십, 팔십 퍼센트 안에 문제풀이와 마킹을 끝내는 연습을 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
상위권 학생은 기본 문항을 최대한 빠르게 풀면서 고난이도 문항을 대비하고 중위권은 실수를 줄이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. 무엇보다 중요한 건 건강과 체력 관리입니다.
제일 중요한 것이 제가 볼 때는 컨디션 관리라고 생각이 됩니다. 지금 여전히 이제 코로나십구 방역이 중요한 이제 시점이고 최상의 어떤 컨디션을 유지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.
독감이나 코로나에 걸리지 않도록 방역 수칙을 잘 지키고 아침 기상부터 식사와 휴식 시간을 실제 수능 당일에 맞춰 생활 리듬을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. 티비씨 한윤호입니다.